자, 불안하다 불안하다 공황발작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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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공황장애 그놈은 찾으면 나온다, 이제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공황장애가 발작하고 약 한 달 정도 회사에 거의 나가지를 못했습니다. 곧 낫겠지 낫겠지 한 게 한 달이 걸렸습니다. 그럼 중간에 병원에 안 가봤느냐? 병원에 가봤습니다. 이상이 있느냐? 이상은 없고 나는 죽을 지경이고, 정말 하루하루 지내는 것이 너무너무 힘겹고 어려웠지만은 병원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 하니까 곧 나을 것 같은, 곧 나을 거라고 믿고 하루하루 지났는데 벌써 한 달이 다 돼갔습니다. 여러분 지진 아시죠? 지진, 강진. 강진 한 9나 10 정도 내리치고 나면 여진이 뭐 계속해서 여진이 오잖아요. 나도 이제 그 첫날 공황 발작이 있고 난 뒤에 거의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여진이 오는 것처럼 공황 발작이 오고 불안장애는 불안장애대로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오기 때문에 내가 회사를 못 나갔습니다. 병원에 가면 무슨 치료약이 있어야 되는데 모든 것이 정상이라 하니까 약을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제 하루는 한 달 거의 다 돼갔을 때 그날은 불안장애만 있고 공황 발작이 안 왔습니다. 근데 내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공황 발작이 오늘 이상하게 안 온다. 올 때가 됐는데 한참 기다리고 그 놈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공황 발작이 안 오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요 놈을 불러봐야 되겠다. 그럼 오늘 불러가지고 안 오면 공황 발작은 없어진 거고 내가 불안장애만 신경 쓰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 우리 집사람도 나갔고 애들 뭐 3살 2살인데 애들 데리고 나갔고 나 혼자 이제 방 안에 누워 있었단 말입니다. 딱 누워가지고 자, 불안하다 불안하다 공황 발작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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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게 공황 발작은 없어졌고 이제 하나는 없어졌고 좀 있으면 이 병이 낫겠다 하고 있었는데 좀 있으니까 스물스물하게 그 공황 발작이 오는 증세가 있잖아요. 그 증세들이 서서히 생기더니 왁 타고 올라오는 겁니다. 그러면서 뚜렷하게 내가 여기 있다 이제 하면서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그걸 당하면서 참 희한한 놈이다. 없어졌는데 내가 부르면 어디 있다고 오는지 어디 숨었다가 자기 정체를 딱 나타내 주는 그놈 공황장애. 내가 이걸 맞이하면서 야, 도대체 이놈이 도대체 너는 누구냐? 가지도 않고 안 오는 날 부르면 찾아오고 정말 힘겹고 어려운 시간이 시작됐습니다. 공황장애 이야기는 계속해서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